그냥 죽으면
그렇지.
놀랬지? 간다. 잘 봐.
그렇지. 잡아주시고. 자, 상대는 에코 정글입니다. 에코 정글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정버프 시작하고 일단은 포션을 안 들어줬습니다.
그만해달라고 애원해봐.
그 이유는 지금 보조룬의 영감 쪽에 외상을 들었기 때문에 풀캠 후 집에 가게 된다면 그럼 그 마관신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안 들어줬습니다. 포션을.
고통에 일그러진 궁금한데?
자, 일단 먹어주시고 이 레벨에는 이 찍어주시고, 그리고 룬에는 감전이랑 궁극의 사냥꾼 들어줬습니다. 그 이유는 상대가 적팀에 카밀이랑 뭐 탈론 같은 애들이 있어가지고 궁극기가 없을 때 위험할 경우가 많아가지고 들어줬습니다.
고통이 시작돼야 내
궁극의 사냥꾼으로.
네.
자, 탈론이 안 보이는데? 탈론 뭐해 저기서? 나이스. 아, 나 때문에 좀 피가 달았네. 일단 퍼블은 너무 좋고,
누굴 처치하는 건 오히려 고통의 실패작이라고.
일단은 여기다가 강타 써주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이거 먹고 나서 위쪽 돌거북 가면 뭐야, 여기 에코. 이쪽 돌거북에도 강타를 써줄 수 있습니다.
부끄러워하기는.
자, 에코가 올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뒤쪽 빼서. 아, 딱 와버렸네요. 자, 뭐야, 저리 안 꺼져? 아, 빼야겠다.
행복에 들떠 있으라고 고통의 나락으로 추락시켜줄.
여기 이거는 미드가 또 없어졌기 때문에 이건 굳이 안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원래 나와야 되는데. 오 골드 딱 마가신 사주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바로 나오는데 여기서 아까 에코가 하나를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안 나왔죠.
전까진
원래 바로 마관신이 나오고 아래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지금 에코 여기 쪽일 것 같은데, 에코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버르장머리.
잘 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을 것 같은데 얘? 헉, 이게 안 죽네? 아, 잠깐만. 야, 바로 가져야겠다. 바로 가줍시다. 여기 시야 안 걸렸을 것 같거든요? 그렇지, 너무 좋고. 자, 가보자, 가보자.
이번엔
킬 먹으러 가보자.
지역 천국을 맛보게 해줄게.
너도 이리 와. 그렇지. 나 너무 좋다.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이거 미드 한번 가서 받아먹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겁에 질린 좋아.
바로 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더 일그러.
가, 가서 경험치만 먹어줘도 이득이기 때문에 top, top 조심, top 조심, 조심. 왜, 왜, 나 왜? 죽지 말아줘.
사랑은 일회용.
아이고. 아, 문도가 멘탈이 나갈 것 같은데? 저는 에코가 저 위쪽에 있으니까 저는 아래쪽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어주고
마음에 들어? 정말?
먹어주고 도망가도록 하죠. 그리고 이쪽까지 먹어주면 베스트긴 한데 지금 세트가 안 보이거든요. 세트가 만약에 이쪽에 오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돌거북은 안 먹어주고.
오,
이럴 때 괜히 갔다가 점멸도 없어가지고 죽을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냥 제 쪽 정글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세트 아직도 안 보이죠? 이거 만약에 제가 걸렸으면 진짜 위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자, 문도는 괜찮아.
이런 이런.
문도야, 너 천천히 좀만 버텨봐. 저는 정글 다 먹어주시고 탈론이 이쪽에 있네요. 자, 어디를 풀어야 되냐. 이거 먹고, 자, 제드 아래쪽으로 로밍 갔고 여기 보였네요. 아! 아, 싸우면 안 되는데? 야, 이걸 왜, 왜 싸워줘? 허허, 일단 가고는 있는데. 나이스, 뭐야! 가고 있어!
잡기 어려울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가지고 놀아?
나이스, 잡아줍니다. 바로 도망가 줄게요. bottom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라인 이거 밀어줄게요. 이거 지금 라인이 안 좋을 것 같거든요? 이거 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나 이게 mana가 없는데?
마음을 다치게 하다니 심장이 못
아, mana가 없어. <laughs> mana가 없어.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매우 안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통을 맛보고 나면 날 거부할 수 없게 될 거야.
야, 나 mana 없다니까. 아하, 나 여기 걸렸다, 여기.
그래, 이거라도 줘야지.
화장 좀 고치고 돌아올게.
오케이, 오케이. 자, 집에 가도록 합시다. 이거는 발전기에 인장 사주면 좋겠죠? 오케이. 거기다가 외상을 들었기 때문에 보석까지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탈론 가는 거 말씀해 주시고, 여기 지금 에코가 이쪽에 있을 거거든요. 자, 어디 보자. 이거는 레드 먹고 이거 top 쪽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미드 왜 죽어?
눈치 보여.
일단 바, 바로 달려줘 볼게요. 이거 에코도 바로 올 것 같거든요. 아이고, 까비. 이거 에코가 분명히 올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집에 가라. 카밀 집에 안 가냐? 집에 가라.
사랑과 죽음. 열정.
나이스. 이거지. 카밀 쉑. 잠깐만, 에코가 혹시 이걸 안 먹었구나. 나이스. 이러면 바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론이 안 오는 것 같죠? 이러면 이쪽으로 안 온단 말이니까 좀 천천히 먹어줍시다.
내 각성은
자, 탈론 따라가면 되거든요, 지금. 못 잡나? 나이스. 너무 좋고. 이거 살짝 뒤에 봐주면 좋거든요? 이쪽에 에코 있고.
인간의 고통.
아하, 천천히 하면 되거든요, 지금 이거. 그렇지. 그냥 점멸 써서 잡아줄게요. 이거는 빨리빨리 잡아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몰래
자, 아니요, 괜찮습니다. 지금 성장 매우 잘하고 있고, 이거 전령도 한번 쳐볼만 한데 지금 탈론이 이제 오고 있어가지고 살짝 무리일 수도 있겠고, 그냥 이거 그냥 제 쪽 정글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탈론이 어딨어? 아, 탈론 미드에 보였네요. 이러면 설, 살짝 쳐봐도 될, 될 것 같거든요?
죽기밖에 더하겠어?
아, 근데 이게 애매한 게 탈론이 지금 없어가지고. 아, 탈론이 보였네요.
조용히 유혹해줄게.
잠깐만, 이러면 내가 top 한번 가볼만한데? 잡아! 그렇지. 너무 좋고.
그 편이
자, 탈론 안 보인다. 탈론 미야. 이거 빼면 좋겠는데?
괜찮아.
헤이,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아직은
오케이, 너무 좋다. 여기까지. 어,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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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이별의 고통을 맛보라고.
이리 가까이 날 찾고 싶어.
아, 이거 위험한데?
고통의 비명소리를 따라가.
그냥 얘 잡고 그냥 뺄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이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괜히 애매하게 빼려다가 둘 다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나이스. 이거는 아래쪽 정글만 조금 먹어두고 전령 봐도 되거든요. 지금 top이나 미드 쪽 한번 따주고, 아, 먹어버렸네. 아, 괜찮아 괜찮아.
고통은 내가 가라는 대로.
천천히 하자고요. 자, 이, 아, 뭐야, 이거 바로, 바로 전령 풀어버리네. 야, 그리고 탈론 왜 이리 단단해 보이냐?
지옥문 앞에서
자, 여기까지만.
나도 거부할 수 없는 그리고 고통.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못 잡나? 아, 까비. 자, 탈론 어디서 집 갈 것 같아? 저는 bottom 한번 노려봐도 되거든요?
그만하라고 아무리 외쳐도 그 정신 이 이블린에게
천천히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거잖아. 나이스. 여기서 이거 다이브까지 노려봐도 될 것 같거든요,
어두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이거 에코만 없으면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새로운 상대는 새로운 고통을 위해서랄까?
루시안 뒤에 쭉쭉 뺐고. 자, 잡아보죠. 빨리 밀어봐. 탈론 오기 전에.
어떻게 가지고 놀까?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먹으면 제일 좋고. 이거지.
난 이렇게 죽어.
이쪽에 와드 있었고. 어, 나이스.
고통은 내가 가라는 대로.
나 가는 중. 그렇지, 잡아주고 바로 도망가주기. 나이스, 너무 좋았다 우리 팀. 탈론이 안 보이니까 바로 빼주도록 할게요.
고통을 애원하게 해줄게.
아, 나와 미니언. 그리고 용 사십 초인 거 알려주시고. 이거는 벨트 뽑고 오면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더 큰 고통을 맛보게 하마.
어, 여기 탈론, 탈론.
불안, 기사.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그만하라고 아무리 외쳐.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잡아, 다 잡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다 잡아버려. 이거잖아. 너무 좋고.
밤 장미를 쓰고
이거 잡을 수 있나? 어, 여기, 여기 뭐야 이거. 카멜 있는 것 같은데? 아, 세트구나.
깨지는 볼 순 없어.
나이스. 이 정도면 괜찮죠? 좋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집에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jungling 해줍시다. 한번 맞고 싶긴 한데 이거 bottom 한번 더 봐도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근데 이거 애매한데 얘들이, 우리 얘들이 다 없어가지고.
긴장.
나이스, 좋습니다.
내 간절.
Nice, good job. 여기, 여기 탈론, 탈론 내려온다. 이거 이쪽에 올 것 같은데. 탈론 이쪽에 한턴 빼주고
외로워? 내가 도와줄게.
여기까지 하면서 다시 시야만 밝혀주시고. 나이스, 좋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은 것 같죠? 나이스, 그렇지, 이거잖아. 잠깐만, 에코가 없는데 에코 살짝만 조심하자. 너무 좋고. 지금 여기 살짝만 조심하고
내 존재의 이유.
문도 살짝만 조심해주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성장 매우 잘 됐고 지금 메자이도 인장도 십 스택으로 아주 잘 쌓여있죠. 일단 세트 이 top 쪽에 지금 보였고 지금 싸움 최대한 안 하면 좋거든요.
비명이나 질러.
왜냐면 제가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최대한 백 핑 찍어주시면 됩니다. 솔직히 지금 이렇게 제드랑 하는 것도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 루시안이 지금 그래도 피가 없으니까 다행이네요.
괜찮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Top 밀었고 bottom도 밀 것 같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모렐로 가주면 좋은 이유가 지금 탈론이 선혈을 갔기 때문에 지금 모렐로 가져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스탯이 좋기 때문에 모렐로가 뭐 에코도 제가 알기로는 궁극기를 궁극기가 그거 되거든요.
숨소리를 따라가는
피가 좀 덜 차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주시면 좋습니다. 일단 top에 탈론이 보였네요. 이런 바로 뒤로 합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문도? 일단 바로 가주긴 하는데 이거, 이거 다 싸잡아 먹을 수 있는데. 아, 근데 이게 나이스.
깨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너 이리 와봐.
맛보게 해줘.
바로 빼주시고 이. 그렇지, 완벽해. 이거지. 아, 문도 사는 거 너무 좋았고.
이번엔 또 누구 괴롭혀줄까?
나이스. 벨트. 벨트도 너무 좋고. 아, 이거 바로 지워. 그냥 시야 우리가 다 먹어버리면 되니까. 여기도 있네.
난 독립적인 고양이라고.
자, 좋습니다. 미드 한 번만 달리죠.
지켜보는 건 재밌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일로 온다. 일로 오잖아. 아, 이걸 못 보-, 아, 이게 일단 이거 밀자. 나이스, 너무 좋고.
그런 건 없어.
야, bottom 뭐야 여기. 바로 가는 중, 바로 가는 중.
어떻게 가지고 놀까?
아, 까비. 야, 이제 그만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야, 여기 빼자, 우리. 빼자, 빼자, 빼자. 쭉 빼야 돼, 우리 쭉 빼야 돼.
겁에 질린 표정. 딱
아, 이거 살짝 아쉽다. 제드가 살짝 무리했어.
더 일그러뜨려주지.
시야가 다 있었는데, 쟤들이. 자, 저는 이쪽으로 가서 상대 정글 빼먹으면 좋겠죠. 그리고 제가 궁극기가 있는데, 야.
그냥 죽으면
그렇지. 이거 바로 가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안 돼. 천천히, 천천히. 문도 오잖아. 문도 오잖아, 여기.
겁낼 필요 없어.
그렇지. 잡아주시고. 아, 침착했다. 너무 좋았고. 아, 나이스. 세트까지. 나이스. 이거잖아. 잠깐만. 탈론 뭐야?
고통은 한 톨도 낭비하지 않겠어.
나 탈론 위험한데? 그냥 빼자, 빼자, 이거. 갑니다. 이거 용 준비하면 되거든요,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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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하자고. 이쪽에 뭐 없나? 자, 용 준비하면 되거든요, 지금.
고통을 맛보고 나면 거부할 수 없.
네, 궁극기가 이십삼 초. 궁극의 사냥꾼을 들어가지고 궁 쿨타임이 굉장히 짧습니다. 칠십오 초밖에 안 되죠, 지금. 언제 나오냐. 아이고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바로 잡아주고. 너무 좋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또 얘들 오잖아, 여기.
다음에 장막을 쓰고
아이고, 그래, 가라, 가.
중입니다.
오케이. 이건 너무 좋은데? 난 여기 뒷라인 보면 되니까. 나이스. 여기 있고.
저들의 고통이 시작돼야.
나이스, 좋습니다. 아니, 이거 때려봐. <laughs> 나이스, 너무 좋고. 지금 게임은 쉽게 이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메자이 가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 정글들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한번 가서 애들 좀 놀래켜 주겠습니다.
고통의 비명소리를 따라가라.
그럼 이러면 에코가 먹을 게 없죠. 나 뭐야 이거.
자, 여기까지. 너무 좋고. 주도권 지리죠? 아, 야, 너 유미까지 타가지고 너무 좋다. 이러면 게임 질 수가 없지.
눈물을 보여도 괜찮아.
그리고 레드 먹으라고 말해주시고. 이거 바로 띄워주겠습니다.
느낄 수 있지.
바로 가는 중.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이스. 좋은데?
이리 가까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되지, 안 되지.
전설의 추
밀어버려, 밀어버려.
파괴되었습니다.
제대로 움직여볼까?
나 근데 삼천 원 있어가지고
내 움직임.
일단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일단 리치베인 구매주로 할게요. 리치베인 굉장히 효율 좋거든요. 한 번에 나올 수 있으면 무조건 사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메자이도 좋아 보이긴 했는데, 아, 이제 돈이 모이면 메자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래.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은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한번 잡아주시고. 한번 잡기 더럽게 힘드네.
조용히.
여기 잡아줘. 그렇지, 바로바로 잡아주고.
이 이블린에게
그렇지, 매혹까지. 너무 좋고. 야, 나 그만 갈래.
도저히 막을 수
난 무서워. 이제 그만 갈래. 그렇지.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야, 누구냐 이거? 이거 그냥 밀면 되거든요, 바로바로.
파괴했습니다.
리치베인 좋은 점, 포탑을 엄청 빨리 밀 수 있습니다.
어둠의 속성 어떻게 가져가?
야, 와봐. 못 밀지? 너 쉽게 못 들어와. 얼마나 잘 컸는데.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밀고 그냥 도망가야겠는데? 얘들 다 온다.
평화로운 건 내 입맛에 안 맞아서
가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상대팀 정글들 털어줍니다. 에코 지금 십일 레벨, 저 십사 레벨이, 사 레벨이죠. 벌써 삼 렙 차이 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그만 좀 죽어봐.
어두운 게 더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라고 기세.
그렇지, 바로 잡아주고. 여기까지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bottom 밀면 되거든 지금?
고통. 그게 바로
bottom 밀러 가고, 너는 어 니가 가서 먹어라. 나 라인 끌고 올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bottom 라인 밀어보죠. 제드가 너무 혼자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괜찮습니다.
똑같아.
제가 엄청 잘 컸기 때문에 그냥 캐리하면 됩니다.
그 입가에 웃음
자, 지금 탈론 이쪽에 오고 있는 거 보였고,
걷어내줄게.
자, 천천히 저는 나이스 그대로 잡아주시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너무 좋고.
포탑을
이러면 bottom 라인도 그대로 밀면 되겠죠. 자, 게임이 너무 스무스합니다. 이러면 게임이 끝날 확률이 높죠. 바로 에코 못 오게끔 매혹 맞춰주면 절대 못 들어옵니다. 매혹 맞는 순간 죽기 때문에. 허허, 안되지 안되지. 어디 보자. 야, 이리 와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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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게임이 아주 이지하죠. 들어봐, 들어봐. 나 안 죽는다고. 안 죽어요. 스고이. 지지. Carry carry carry.
Bored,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I fucking I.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red, bored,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red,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and I'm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bored in the house, bored in the house.